자, 오늘은 검배공원의 맨발걷기 체험 왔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벚꽃이 이렇게 많이 펴갖고 진짜 이뻐요.
네.
여기서부터 신발 여기다 벗어놓고 가기 시작해요.
예, 신발을 여기다 이제 벗고 보면 신동영의 사진작가가 제공했다고 나옵니다. 여기 나오지요? 자, 이런 예, 검배공원입니다.
아, 여기 있네.
네. 자, 오늘은 그 검배공원 맨발 코스를 체험 왔습니다. 우리 검배공원에서 매일 그 맨발 걷기 하시는 우리 김민경 우리 검배공원 이쪽 동아리 회장님이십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걸으시는군요.
벚꽃이 활짝 핀 검배공원입니다.
했어요. 아, 그거 제가
이곳은 특별히 맨발 걷기를 위한 길은 조성되지 않았는데요. 공원 내 흙길을 그대로 이용한 맨발 걷기 코스가 되고 있습니다.
오신 분들은 이렇게 만나면 그냥 얘기만 하고 말지 난 생각을
이곳 검배공원 동산의 흙은 모두가 황토입니다. 별도의 황토를 깔지 않아도 되는 좋은 흙길입니다.
되게 자갈 밟고 걸어요. 제가 올라가고 있는데 이제는 어디 가면 흙만 보면은 발이 근질근질 신발 벗고 싶어.
흙만 보면은 네,
네, 흙만 보이면 신발 벗고 싶은 충동이 되게 심해요.
맨발을 이렇게 걷고부터 몸에 변화가 왔을 거예요. 어떤 변화가 온 거죠?
첫째, 피곤한 게 없어지고 잠도 잘 오고, 그리고 저는 사실 이거 할 때 체중 빼기라 생각을 안 했는데 체지방이 되게 많이 빠지는 거예요.
네. 예. 예. 아.
그리고 발톱이 지금은 이쪽은 거의 다 나왔고 이쪽은 아직 있는데 발톱 무좀이 이렇게 좋아져요.
예.
이거 지금 제가 찍어 놓은 게 있거든요. 두 개 다 안 좋았을 때 그런 것들 보면은 좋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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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당뇨 있으신 분이?
예, 당뇨 혈당을 여기서 1시간만 하고 재보면은 훨씬 떨어지는 게, 그 수치가 떨어지는 게 되게 많이 느껴지거든요.
예. 예.
눈으로 보여져요.
네. 아, 그러세요.
그러니까 그 당뇨 체크기를 갖고 오셔서 하신 분이 계셨는데 나 이렇게까지 떨어지는 거 처음 봤대요, 자기가.
아, 여기도 걷기 좋네. 이렇게 잘 그 정돈이 되어 있네.
처음 하는 사람들은 발 아플까 봐 제가 이렇게 자꾸 쓸거든요.
이게 그 청소를 하고 계시는데 이게 가끔 이렇게 그 하시는 건가요?
예, 저 말고 다른 사람 위해서.
아, 네.
이제 어떤 사람도 운동하다 다치면 안 되잖아요.
네.
근데 누구 하나라도 이렇게 하면 다른 사람들이 걷기 좋으면 그것도 좋은 일이죠.
네, 네. 그렇구나. 아, 이게 좋은 일 하십니다.
옛날 어르신들은 암 걸린 환자분들 여기 공원 조성되기 전에 이 산에 와서 암을 많이 치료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 이 산에서?
예, 여름 같을 때는 덥잖아요.
예.
돗자리 깔고 여기서 주무셨대요.
아,
그러니까 이 땅의 흙에 기운을 받으면서 좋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구나.
그러면서 수술하고 얼마 안 돼서 머리가 빡빡 깎은 상태에서 여기를 왔었거든요.
아, 수술하셨어요?
그랬더니 제가 뇌수막종 수술 여기서까지 쬐어요, 회장님. 네, 서울대에서 보통 보름이면 거의 보름 5일이면 퇴원을 하는데 저는 13일 입원해 있었어요.
어. 아.
그래갖고 이거를 하기 시작하게 된 계기도 머리 수술하고 나서 이게 순환이 잘 되면 자동으로 좋아진다는 생각에 이제 이걸 하기 시작을 한 거죠.
아, 그래서 지금 뇌수막종에 대해서 많이 좋아지신 거예요? 예.
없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제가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완치 판정 1호로 받고 싶은 마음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하루도 안 빠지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냥 여기를 계속 다녀요.
예.
이제 한 1년 지나면서 아는 언니가 민경아 너도 산에 가서 맨발 걷기 해봐라 그래갖고 여기로 오게 된 거였고,
아,
운동은 멀리 가서는 하기가 힘들잖아요.
예.
그러니까 가까운 데 가다가 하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를 오게 됐고, 처음엔 이렇게 걷지도 않고 비 온 다음에 웅덩이가 만들어져서 거기에서 그냥 했어요. 그렇게 시작하면서 하기 시작을 했고, 또 이제 지금은 이렇게 모래가 좀 들어있는 데를 밟으면 훨씬 시원하고 좋아요.
아. 예. 그 파킨스, 뭐, 알츠하이머, 치매, 그 뇌 쪽에 대한 부분은 그 마사토 모래가 있는 곳이 좋다고 얘기하셨거든.
근데 그러니까 좋은 생각으로 이제 <laughs> 하고 이제 운동을 하니까 좋아질 것 같아요.
예. 네네.
근데 여기 걸을 때 제일 시원하고 좋아요.
이게 이제 그 자갈이 있어가지고 마사지가 되니까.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예.
여기를 왔다가 가야 발이 좀 시원한 걸 느껴요.
아, 이게 그 뇌 자극엔 마사토와 이런 돌 있는 데가 좋다고 그랬으니까.
예. 아, 그래요?
예, 예.
저는 그것도 모르고 그냥
아, 그냥 모르고 그러셨어요?
이렇게 다녀보니까 고운 모래는 재미없어요.
예.
마사토가 괜찮고, 마사토보다가 이렇게 약간 굵은 게 이렇게 발을 약간 자극시켜 주는 게 훨씬 시원하고 좋아요.
예, 예. 예.
이쪽에 원래 뇌수막종이 눈이 안 보이는 바람에 알게 됐어요.
아,
그 수막종이 이렇게 야구공만 했어요. 머릿속에 보통 발견될 때 조그맣게 발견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야구공만 했대요.
네.
머릿속에서.
아, 그 정도 컸어요?
그래서 예, 보통 보면 시술로 끝나는데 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쬐어요.
예.
그 수술을 8시간, 9시간 했어요.
그건 대수술이네.
예. 그렇게 했고 얼굴이 여기 함몰된다고 했어요.
아, 그 정도로.
예, 눈도 안 보일 수도 있고.
예.
그랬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수술이 굉장히 성공적으로 잘 됐어요. 눈도 보이고 함몰도 안 되고 잘 됐기 때문에 이제는 나머지는 내가 건강을 잘 챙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누가 뭐라 그래도 저는 맨발 걷기를 열심히 하고 있죠.
아, 예. 네. 네. 맞아요. 네, 그러시구나.
근데 내가 간절해야만 더 열심히 해요. 그건 있어요. 건강한 사람은 핑계가 많아요.
아, 안 할래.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전 그래도 늘 건강하신 줄 알았더니 또 그러한 또 아픔이 있으셨구나.
<laughs> 예.
이야.
늘 건강해 보였는데 아픔이 있었답니다.
와, 오늘 그 벚꽃이 완전히 만개를 해서 참 좋은 날이에요.
한 바퀴 이제 이렇게 돌고 저 또 이제 가운데로 이렇게 멍석 깔린 대로 이렇게 돌기도 하고 쭉 이제 이렇게 한 시간은 금방 지나가요.
네. 그렇죠. 예, 한 시간은 지나가게 걸어야 되니까.
예, 한 시간은 기본적으로 이제 뭐 꼭 한 시간만
예.
맨발 걷기는 최소 1시간은 걸어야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게 뭐 약속이 있어서 가야 되면은 뭐 한 시간만 하고 가겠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많이 해요.
네네.
여기는 완전히 진흙이라 이제 처음 하는 사람들은 여기가 하기가 좋죠.
네네.
근데 저희들은 이런 데 재미가 없죠. 제가 비 오고 나면 여기가 이렇게 물이 고여요.
네.
예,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렇게 물을 첨벙첨벙하고 하면서 처음으로 했던 데가 여기예요.
웅덩이에, 예. 처음 했던 데가, 아,
예, 비 오면은 물이 고여 있으면 흙이니까 이렇게 물에 잠궈 갖고 이렇게 하고 있었거든요.
네네네.
비온 후 물이 고인 웅덩이에서 처음 맨발 걷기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일부러 이제는 이렇게 저기 한 데보다가 마사 있는데 이런 데를 자꾸 밟고 다녀요. 그래야 좀 발이 시원하니까, 한 것 같으니까.
이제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되어 있는 부분이군요.
그냥 살만 빠지면 몸이 이쁘지가 않잖아요.
네.
이곳에는 운동을 할 수 있는 시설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오면 꼭 몸을 스트레칭하고 경직된 몸을 풀어준다고 하는 민경씨입니다.
아, 벚꽃 대단하네, 이거.
이거 여기 전부 다 벚꽃이에요.
아, 여기 위에 정자, 전망대. 정자에서 내려다보는 벚꽃.
정자에서 내려다보는 벚꽃이 아름답습니다.
와.
이곳 야외 무대에서 출발해 다시 이곳까지 돌아오는 코스로 맨발 걷기 좋은 검배공원입니다.
도로에도 도로라고 해가지고 조금 좀 이렇게 저기를 안 내놔갖고 건물.
맨발 걷기 후 건강이 좋아졌다는 체험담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신발 신고 운동하는 거는 건강해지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어차피 운동 나오시려면 신발 신는 것보다가 잠깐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만 벗고 걸으시면 운동의 효과는 몇 배가 증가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꼭 그렇게 권해드리고 싶어요. 맨발 걷기 한번 체험 한번 하루 이틀 3일만 체험해 보시면 이걸 왜 하는지를 스스로 느끼실 거예요. 저는 꼭 그렇게 권장해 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